날씨 엄청 덥네요. 근데 야한테 요새 말도 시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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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직진. 잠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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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보내고. 차 보내.
차 보내고. 우회전.
임도 가요, 임도. 계속 uphill이에요. 육 킬로미터 이상인 것 같던데. 육 킬로미터. 계속 uphill이니까 너무 힘 빼지 마요.
너무 힘 빠지는데?
<laughs> 천천히 가요, 천천히. 계속 uphill이야, 이거. 산 저 꼭대기까지. 처음부터 road 타는 줄 알았어? 아니지. 요것만 올라가면 또 다운이에요. 조금만 올라가. 잘한다. 할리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운 이제. 아. <laughs> 빠빠빠빠빠 한다. 아, 시원하다.
넘어가서
굴구지 임도 현재 일 점 구 킬로미터 지점 가고 있어요. 이제 자갈길 나오고. 헐.
반치, 반치.
<laughs> 직진. 오늘은 싱글 없어요. 계속 임도.
와.
덥다. 삼십오 도.
아, 토시 사치요. 아.
<laughs> 사치요.
강사 형님 숨도 안 탄 거야.
그러니까. 파이팅!
예.
좋아요. 가다 더우면 알탕도 하고. 아싸. 알탕? 여기 알탕. 좋아. 숨고르기. 아, 시원하다. 굴구지 임도 첫 번째 uphill 정상이에요. 여기까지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임도 정상 화이팅! 다 왔어요. 첫 번째 임도 정상. 조교라버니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서 쉬었다 가면 돼. 네, 이제 내리막. 준기 오라버니 화이팅! <laughs> 준이 화이팅! 화이팅! 뭐 먹어?
갈아갖고 가야
인규 화이팅!
차가 좀 서버렸어.
응. 서버렸어.
힘든가 봐.
힘들지?
아, 지금 사 점 오 킬로미터 타고 여기 정상에 올라왔는데 평균 경사도가 한 십오, 십육 되네요. 아, 이제 다운이 더 많을 거예요. 이제 불진해서 신나게 타고 있네.
아, 시원하다.
물골! 물골 조심! 물골 조심! 왼쪽! 여기서부터 완만하게 계속 uphill이에요, 살짝. 근데 큰 uphill은 없어, 그나마.
아, 지퍼 반밖에 안 열었는데 팔 떠가지고 쭉 열렸어.
<laughs>
아,
아.
자동으로 열린죠?
자동으로 열렸어.
어,
아니, 아까 자, 자동차로 올 때보다 차로 오는 게 더, 자전거로 오는 게 더 빠른 것 같아. 훨씬 빠르네.
자동차가 빠르다.
응. Uphill 없다 그랬는데 거짓말이 돼버렸네. <laughs> 나 uphill 없다 그랬는데 uphill이 있네.
거짓말이야 하잖아.
<laughs> 내가 그래도 큰 uphill은 없다 그랬잖아. 아, 시원하다. 지금 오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약 오르막으로 계속 오르고 있어요. 삼십일 도 온도. 아래보다는 훨씬 좀 시원한 편인데 도로가 유실돼가지고 약간 거친 부분은 있어요. 곳곳에 물골 있고 다운 조심해야 돼요. 앞에 할리 오라버니, 우리 민장사님 다들 잘 타십니다. 화이팅! 와, 저 나무 쓰러진 거 봐요. 야, 예. 모래 재질이 좀 많이 섞여 있는 길이에요. 날씨가 엄청 더워서 물도 좀 잘 먹어야겠고 보충제도 잘 먹어가면서 타고 있어요. 여기 오실 때는 휴대폰을 놓고 오는 게 더 좋아요. 휴대폰이 안 터지는 관계로. 걷다 가요. 여기 더 가면 아, 좀 더 시원한 데가. 첫 번째 uphill이 좀 경사가 많이 센 편이고, 여기 두 번째는 약오르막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지나면 꽤 길게 내리막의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길 괜찮지 않아요? 괜찮죠? 초반이 힘들어졌지. 되게 덥네. 아니, 오늘 날씨가 더워서. 두 번째 정상. 시타 화이팅! 이제 긴 다운만 남았어. 아, 천천히 가요. 이제부터 계속 다운이에요. 진짜 다운이에요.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진짜 다운이야?
계속 다운이에요. 조심해요. 여기 물골 많아요. 조심. 조심. 나무 조각. 어, 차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진행 속도가. 아까 차는 한 시간 이상 걸렸는데. 조심. 나무까지 많아요. 으, 돌! 좋아! 예! 왜? 와, 임도가 이렇게 길 수가 있네. 나무! 으흐. 우후! 아, 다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 지금 십오 킬로미터. 와, 날씨 좋다. 낙엽 지나고. 야, 여기를 벌써 왔어. 차보다 훨씬 빨라, 여기. 조심! 뭐 조심? 뭐래? 우와, 십육 점 삼 킬로미터 지점 계속 다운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길죠, 다운이. 왜, 왜, 왜? 아, 잠깐만. 아, 충분해, 충분해. 잘 가고 있어. 화이팅! Go go go! 화이팅! 놓지 마. 가가. 다 왔어. 잘 탄다. 화이팅!
따고!
우와!
나무가지가 많아서.
아, 고고고. 계속 다운하고 있어요. 바람도 시원하고 다운길도 좋고. 우와! 아, 나뭇잎 내려가고 있어요. 약 uphill. 약 uphill도 아니고 살짝 조그만. 임도가 완전 날것이어가지고 나뭇가지가 스프라켓에 껴가지고 자꾸 쉬는 일이. 화이팅! 여기서 쉬어? 다시 조금 쉬었다가 출발했어요. 와, 또 들어갔어. 나뭇가지 또 걸렸어요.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지점. 계속 내리막. 화이팅! 와, 모래. 모래 두껍다, 여기. 돌멩이 구간. 내리막은 내리막인데 내리막 같지 않은 내리막. <laughs> 계속 힘을 줘야 내려갈 수 있는 내리막. <laughs> 오르내리막. 오씨, 헐. <laughs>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다운이긴 한데 up down이 계속돼서 힘을 계속 쓰면서 내려가는 다운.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아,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여기도 시원하니까 기다렸다 가자. 인도 중간 지점에서 쉬어서 다시 다운합니다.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화이팅! 화이팅!
You're so fine, I'm so late.
왜, 왜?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어? <laughs> 화이팅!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가자! 힘내라 힘!
So catch me if I fall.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가자!
오른쪽 좀 기다릴까요?
경사가 세다고?
네. 도로 다운입니다. 오른쪽으로 붙어가. 오른쪽, 오른쪽. 한쪽 길로 가, 한쪽 길로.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다운 내려가요. 도로 다운입니다.
My scars, flip the
자, 들어와. 야, 들어와. 라인 타, 라인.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와, 옆에 봐라, 다리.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옆에, 옆에.
I think I'm going crazy.
앞에 차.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들어와요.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Sometimes you need to let loose, grab juice, get goose, tattoos, taboos, get screwed. Loosen up, buttercup, all those hate comments will never make you feel enough. We're all adequate graduates, hearts full of calluses, but we know calculus.
잘 썼다.
Damn, ain't that fabulous? Can't wait to apply all those mathematicus. But we can't get a job that pays us enough. I'm about to pop off. Fuck you, you're lost. We all know that we never really want a boss. So I'ma do what I want to, something I can't undo. Yeah, I'ma do what I want to, something I can't undo.
와, 인규. 들어와. Go go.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So I'm taking six
사십 킬로미터 지점 다운 계속하고 있어요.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우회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회전 하는 것 같아. 우회전, 우회전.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아하.
도로는 바로 온다니까.